찬호님이 작사 작곡한 으라차차 내 인생 녹음을 위해 송 실장님과 온리원오브가 함께 녹음실을 찾았을 때 찬호님과 함께 찍은 인증샷입니다. 찬호님과 온리원오브가 함께 디렉팅에 참여했고 찬호님의 곡으로 송 실장님은 가수의 꿈을 이루었습니다. 가수의 꿈을 이루고자 열두 살 때부터 노력했던 찬호님이기에 누구보다 송 실장님의 가수에 대한 꿈을 응원해 주었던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. 가수의 꿈을 이룬 송 실장님 축하드리며 누군가의 삶을 그리고 꿈을 이루는데 응원해 주는 마음 또한 정말 행복하다는 걸 찬호님 응원을 통해 알게 된 만큼 송 실장님의 으라차차 내 인생도 찬호님과 함께 응원하겠습니다.